오, 야, 맵이 존나 어두운데? 이거 공포병 아니, 공포병
야, 해본 메카.
음, 저희 나중에 사람 모아서 어몽어스나 하죠.
아니지?
하니까 존나 재밌네.
어몽어스가, 그 어몽어스가 얼만데?
오천오백 원. 근데 모바일로 하면 무료임.
어, 안 해. 차라리 그냥 어몽어스 할 바에 차라리 그냥 애들 모아가지고 그냥 어 크레이지 아케이드 해가지고 한 명 존나 줬다고 시킨가. 보니까 어몽어스 영상 보니까 완전 딱 그거구먼.
그냥 마피아 게임이요.
그래. 아, 마피아 게임이라고? 아, 안 좋아해.
네.
마피아를 싫어해.
이거 화면 이거 시작하면 되게 눈에 익는데?
이런 경우가 많았어. 자,
어, 도끼를.
킥 로셀
요새 실종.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블랙아웃.
챕터는 세 개네요. 아, 네 개네요.
이거 혹시 그 맵 아니야? 블랙아웃 베이스먼트?
아니야. 그랑 다르더라. 나르는 킥!
화염병.
나르는 킥!
아니 저 쓰레기가.
나르는 킥! Fire in the hole!
저 먼, 저 먼저 갑니다.
이것이 수류탄이야, 수류탄!
아니 면상에 화관 받고 싶어요?
<laughs>
블랙아웃이 정전이라는 뜻이라고요? 언제부터요?
원래부터요.
그 한국어로 좀 하지. 아. 하여튼 외국 애들 진짜 한국어 안 쓰는 거 진짜 극혐이야.
뭐야 씨발 왔던 길이잖아.
너 왜 글로 가냐?
지성이 배트대 푸차하셨어.
그니까 길을 잘못 밟았어.
이것은 수류탄이요?
<laughs> 진짜.
응?
뭐야.
야, 넌, 야, 넌 뭐야?
지성님 왜, 지성님 왜 거기 계세요?
아 지금 왼쪽 손에 마비가 왔어.
야가, 야가 씨. 왜? 뭐 하다가?
아이고야.
모름. 잠을 잘못 잤나 봄.
던파에서 그래. <laughs> 던파, 왼쪽에 던파, <laughs> 아니, 왜? 아, 왜 던파 왼쪽에 스킬 쓰잖아. 그래서 그래.
아니 레포데도 더블유에이에스디 움직이잖아요.
아니 던파는 X키 존나 누르잖아. 너 X키 안 눌러? 뭐 백스키 안 눌러?
안 누름.
안 누른다고?
안 누름.
왜 안 눌러? 너, 너 그러면 동황할 때,
아니 런처하면서 X키 누를 일이 뭐가 있음.
너 동황할 때 X키 누르지 마.
아, 졸라 뜨겁네 씨발.
맛있게.
야, 너 뭐야? 왜 죽어?
뭐야,
누가 불 터뜨려서요.
아니, 그거 터트리고 싶어서 터트린 거야.
아, 저 인생 쓰레기.
여기 킷 있어요. 저 킷 있어요, 킷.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이쪽이야, 길.
아유, 저 인생 쓰레기.
시스님 킷 좀.
어, 예. 그거 칭찬입니다.
아니 길이 존나 불친절하네. 저기 공간 있으면서 왜 안 가죠?
아, 이거 빠꾸해. 아, 그냥 내가 이거 줄게.
저,
자.
저 주유, 주유 저거 터트리면 어떻게 돼?
뭐 터트리면, 뭐 터트리면 이렇게 되는 거지 뭐.
미친놈아.
근데 누가 내 근접, 근데 누가 내 근접 두고 갔거든?
무다비처럼 터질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전 아니에요. 저 처음부터 근접 있었어요.
안에 발전기 켜야 됨.
야, 여기. 야, find the missing fuse? 뭐 더 니스,
어디 퓨즈 찾으라는데요?
저거 아니야? 저 반짝반짝.
저 밖에는 저건가?
어, 뭐야, 무한이네?
뭐야 이거?
왜 퓨즈가 왜 밑에 있냐?
어, 저,
빨리 빨리 퓨즈 켜.
눌러 눌러 존나 눌러.
Run, run, run.
탱크 온다. 아, 문 좀 그만 닫아.
전 안 닫았어요.
탱크 온다고? 탱크 없는데?
방금 경고 떴음. 탱크 오니까 뛰라고. 어, 저 위에 헬기 있는데? 주유소 위에 헬기 있음. 탱크 온다.
야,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은지쳐다!
십삼아 빨리 와.
와,
뭘 와야.
아니에요.
하...
아, 나 이거 바람에 나 이거 도감작 존나 귀찮네. 야, 키시 없어.
이야, 진짜. 아니, 밖에 있겠죠, 그래도.
없어.
없네요.
있어.
있네요.
저 위에 이 차 무기.
어, 여기 봐봐져 있네?
게이드.
킷 없어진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야, 여기 카타나 있다. 십삼 여기 카타나 있다, 카타나. 너 좋아하는 카, 너 좋아하는 카타나.
도끼 있어요.
왼쪽 부머, 크, 아, 부머, 부머 쏘지마. 이씨.
저 위에 레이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오!
어, 있네. 여기 레이저 있음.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송신 차량 위에.
십사 오른쪽 위에 모크 있다. 여기.
이 근접 진짜 많네.
이게 옛날 맵이냐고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이런 맵 없었거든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좀비가 뭐 저런 데서 나오냐?
뭐야, 나. 야, 나 갑자기 롱 점프 됐는데?
네?
나 갑자기 롱 점프 됐는데? 뭐지? 이거 여기로 갈 수 있나?
가자. 아, 씨발 깜짝이야.
이거 여기로 갈 수 있나? 아이씨, 저, 저 가자. 저 지나가자.
오!
야, 갈 수 있어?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안, 안, 안 됩니다.
십삼아 뒤에 불 좀 까줘.
에.
그 나한테 까지 말고 뒤에 까라 그러니까. 너가, 너가 나를 싫어하는 건 알겠지만은 너무하네.
다 끝냈습니다.
아니, 제가 언제 형을 싫어했다 그러세요?
많이 싫어하시던데.
아니, 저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형이 나한테 족같게 하니까 그렇지.
<laughs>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사망하세요.
봐봐. 난 족같게 한 적 없다. 어,
근처에 위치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야, 나 뭐야, 이거. 왜 안 죽어? 아, 어차피 치료할 거. 지금 치료했다고 치자. 안녕하세요, 빌어먹을 한국어. 아니, 안녕하세요, 빌어먹을 외국어.
<laughs> 외국인인가 본데?
야, 어디서, 어디서 한국어를 욕해, 이 새끼가. 어?
이쪽이네요, 길.
아, 씨발.
어?
넌 뭐니?
순간 새싹님 피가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는데?
아, 여기 좋은 거 있네.
정말, 정말 그 현, 헌혈했어, 헌혈.
이거 총알이?
헌혈, 뭐가.
형, 여기서 받아짐? 요거, 요거 가방이, 아이.
여기서, 여기서 네가 상자 쪽에서 점프하면 되네.
아, 잠깐만.
그, 거, 거, 거기서, 어.
됐다.
네 쪽에 쪼키 간다잉?
좋아, 세이프 하우스.
쟤 왜 굳이 한국어로 저럴까?
한국인들은 다 등신이야. 음, 그렇지. 그렇죠. 맞는 말 하셨네요. <laughs> 저, 맞는, 맞는 말 하셨네.
맞는 말은.
에휴, 코로나 걸려 뒤져버려라.
너 나? 와, 너한테 그런,
아니요, 형 말고요.
야, 그거, 그런 말 하면 안 된다.
아니, 저 말고요. 쟤, 쟤, 쟤.
아니, 야, 그것도 그런 말 하면 안 돼. 절대로.
아니, 지가 먼저 인종차별 했는데 어쩔 거임. 아, 꼬우면 고소하라고 하세요. 나 인종차별로 고소하면 되니까.
아, 그런 걸로 싸우지 마, 임마.
이등점.
어차피 못 알아먹어요.
자, 외국인인지 한국인인지 모르잖아. 저 한국인 척, 아, 그러니까 외국인 척 하는 새끼일 수도 있어. 아무튼, 아니, 싸우지 마시고요. 아무튼 그런 발언 조심해주세요. 제,
네, 알겠습니다.
삼체타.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전, 어, 전 세계가 지금 어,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예?
지배야, 여기 길 있다.
어디서 위치, 아이고야. 놓치고 갈 뻔했네요.
근데 이제 없어.
지배야.
그럼 백해야죠.
지배야.
네? 왜요?
숨지고 싶니?
왜요? 어!
야, 봐봐.
어!
봐봐.
깜짝아.
너 맨날 집에서 어, 레포데만 하니까 지금 이게 무너졌잖아. 건물이.
에?
어, 이거 소리가.
어, 차 칠 것 같은데?
안 차, 안 차, 안 차. 여기서 무빙으로 살짝 이제 이쪽으로 가주면은 <laughs> 이제 십성이 쪽으로 이제 돌 던집니다.
아이, 개새끼!
님들 돌 던질 때 그 자기 쪽으로 겨냥한다고 치면은, 에, 자기 쪽으로 겨냥한다고 생각하시면은 동료 뒤쪽에 숨으세요. 그러면 동료가 대신 맞아줍니다. 근데 위치 왜 이렇게 아니야?
왜 차에 빨간불이 들어오는데? 움직이나?
이건 뭐야?
자, 길은 어디로 가야 하나?
일단 이거 차 불 켜져가지고 눌렀거든?
칠십구만.
어, 뭐야, 여기 올라와지네?
심지어 바보자네.
아니, 이쪽에 좀비가 필요한데?
왜 이렇게 바보 자리가 많아, 여기는.
야, 여기 오는 거 잡 좀 잡지 마봐. 근데 안 오네.
아니, 좀비가 못 와요.
그냥 뭐 봐.
열렸다, 문. 가자.
그래, 니들, 니들은 그거 힘, 그거, 그거 그렇게 가. 나는 이렇게 갈게. 어, 뭐, 아, 야.
아, 나 이거 기억나는데? 여기 존나 포트리스 했던 그 맵 아니야.
야, 좀 살려줄래?
좀 머네요.
야, 이 새끼가 자꾸 위치 쪽으로 간다?
아이씨! 가서 살려, 가서 살려.
야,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Thank you.
아, 그걸 나한테 주지. 아이고.
여기 킬이 있어요. 화염병이.
이씨, 부모 새끼, 이거.
그 포트리스 했던 맵 이 맵 아니야.
좀 비슷하긴 했음.
뭐 맵이 다 또이또이 또하지. 또이또이 하지.
뭐야, 헌터는 또 어딨어?
아이고 아파라.
얘 뭐야?
왜? 이제 제가 위치를 간지나게 잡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잡는 게 딱 두 개가 있어요. 자, 위, 위치 근접 무기로 안 잡고 제가 스나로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어서 있는 거 위치는 스나로 잡는 거 쉬, 쉬워요, 쉬워요. 봐봐.
오.
글라스. 아니, 그런 것까지 다 계산했죠. 계산한 거임.
저거 한 대라도 놓쳤으면 저거.
그러니까 한 대라도 놓쳤으면 내가 뒤지는 거지만. 어? 다 계산.
한 대를 제대로 맞췄으면 성공한 거.
저 다 계산한 거예요.
<laughs> 순간적으로 작전. 아, 이거, 이거, 이거 좆된 것 같은데. 그런 표정이 보였는데, 아까. 그 모습이.
아가리해라. 죽여버린다.
<laughs>
그런 거 조용히 있는 거다. 집에야. 니들 뭐하냐?
뭐야 이거 뭐 들어있던 거야 그럼?
<laughs> 저, 아니, 존나, 존나 나는 옆에서 그냥 넘어갔는데 니들 뭐하냐 이 지랄. 존나 웃기네. 내 생각에 이 맵도 약간 허점이 많아. 이것도 버그, 버그가 좀 많아. 그러니까 맵이 좀 약간 스킵할 수 있는 그 구간이 좀 있네.
아, 이거, 이거 기억난다.
뭐야 벌써 막채비네?
뭐 했다고?
형 저기 위치 있어요.
아, 야, 저 잡아줘. 나 이거, 나 작전 때문에 놓쳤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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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야, 암축이다.
왼쪽 한탑?
야, 암축 다시 왔네, 야들. 이거 완전 빼박 암축인데?
그러니까요. 암축 일체 거기 아니야.
네, 여기 바보 자리가 여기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바보 바보 바보야 바보 바보 바보야 십성이 바보야. 어제 어제 방송할 때 스트리머들이랑 방송했었잖아.
네.
그 같이 하셨던 분 한 분이 브이알챗에서 엄청 유명하셨던 분이라고 하더라.
박춘자님 아님?
어, 맞아. 야, 엄청 유명하신 분이었다 하대. 난 몰랐어. 그,
나중에 녹화본 한번 봐야겠다.
그래서 이거 바보자 어디죠?
그래서 그거 언제 올라와요?
어? 나 그거 녹화를 안 했어.
그거 합방한 거 언제 올라오? 아, 아깝다.
대신에 그 영상 다시 보, 다시 보기 있어.
올라 그랬는데.
다시 보기로 봐. 그거 아니, 내 아니 근데 내가 이거 녹화를 할 수가 없어.
아, 다시 보기 보기 귀찮은데?
우선 참여를 그걸 했잖아. 그러니까 그 신청하신 분이 비, 스트리머가 그 은덕님이 신청했지. 그러니까 내가 신청했었으면 내가 그니까 영상 올리는 건 맞는데, 어 다른 분이 이제 신청을 했, 해가지고 그거 올리면 그게 신뢰되거든. 그럼 함부로 못 올려.
그냥 올려도 되냐고 물어보고 올리면 되잖아요.
아, 그래도 양심 양심인 게 있지.
그러니까요. 물어보면 된 거지.
아니야, 그 그런 거 올린 거 아니야. 왜냐면은 어차피 그분도 어차피 유튜브에 올릴, 올릴 거고 그럴 건데 그러면 조회수가
다시 보기 녹화하기 싫어서 그러죠.
어?
다시 보기 녹화하기 귀찮아서 그러죠.
아니?
그럼요?
아니 내가 마, 아까 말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있잖아, 내가 유튜브 올려. 만약에 그 은덕님도 유튜브 올려. 그러면은 똑같이 유튜브 올리잖아. 그러면은 누구 거 보겠어? 당연히 레포데 하는 쪽에 내 내 쪽 보겠지. 내 쪽 볼 수도 있지. 그러니까 나뉠 수- 나뉠 수 있잖아. 그러면은 그거 또 신뢰된다니까. 그래가지고 그거 올리면 안 돼.
그냥 허락 받고 올리면 됨.
에이, 됐어. 안 올려. 그냥 합방했다는 거라도 만족해. 그, 아, 그걸, 그런 거 굳이 허락 받을 필요 없다. 그냥 안 올리면, 안 올려, 안 된다. 올리면 안 되는 거야. 야, 암묵적인 룰이 있는데, 어?
아이고.
응?
아유, 씨발. 씨발놈이? 이 새끼들. 그래, 니들 언제 공격할 거냐? 이게 맞네요. 그래서 언제 공격할 거냐고요? 님들아.
자, 샷건이라 거기까지 안 닿아요.
아야.
이제 와서 씨, 이제 와서 지금 어? 이제 와가지고 지금 이거 치료하는 척하지만 씨, 씨, 죽으려고 저 할 거 다 했더니만 저 이제 와가지고 지금 치료할 거는?
<laughs> 아야, 야. 아야.
아니 혹시 샷건이 거기까지 안 닿는다 해가지고 나도 다이, 안 다니나 한번 보려고. 저는 백스폰 하겠습니다. 누가, 누가 나 잡으러 오거든요 지금. <laughs> 나 지금 도망가야 되거든요 님들. 어디, 어디, 어디서 좀 산에서 뭐 내려온 그거 같은 느낌이 오는데 <laughs> 지금.
아니, 안 갈라 그랬는데 굳이 가게 만드네?
아니, 아예 무섭네요. 도망가겠습니다.
아, 고라니 같이 생겨가지고 참.
뭐요? 고라니는 좀 심한 말 아닙니까?
멧돼지보단 낫겠지, 인간아.
내가, 내가 언제 멧돼지였겠는데. 나 진짜 아무 소리도 안 했다.
그럼 산에서 내려온 거 중에 멧돼지 말고 더 표현할 게 더 있어? 어디 말해보시지.
곰, 곰, 곰. 곰, 곰.
씨발, 뭔 차이야!
탱크 온다.
설마 이쪽에 탱크 오겠나?
네.
근데 여기가 아닌 것 같거든요? 내 쪽이네? 근데 바보 됐네?
뭐야?
가자.
우!
멧돼지는 십성님 아니었나요? 아니 근데 아니요. 그런 거 말하면 안 됩니다, 님들. 저는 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유튜브, 아, 알겠습니다.
사슴, 토끼. 야, 곰탕에 곰 들어가나? 아니, 아니잖아.
근데 어째 시성님만 노리는 것 같지?
왜? 뭐지?
아, 개새끼 진짜.
야, 빨리 타자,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곰탕은요, 국물을 고아서 곰탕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알어.
근데 굳이 그런 소리를 해요?
아니, 드립친 거잖아.
에반데?
근데 왜 탱크는 왜 너를 놀릴까? 난 그게 제일 궁금해.
지지.
야, 우리 진짜 한번 그거 해보자. 우리 나중에 진짜 캠페인, 캐- 만약에 애드온 맵 했을 때 나중에 좀 약간 맵 넓은 거 나오면은 탱크, 그 우리 일자로 딱 서놓고 있잖아. 탱크 딱 소환한 다음에 누구한테 올지 그거 한번 해보자.
아, 아무튼 재미있었고요.
아니, 그래놓고 이제 또 이제 또 탱크가 이제 또 십성이 또 때려놓으면 그거 진짜 레전드다 그거. 팔 인으로요? 팔 인으로 하면은 그 범위가 넓잖아요. 그 너무 넓어서 안 돼? 안 돼? 그러면. 솔직히 팔 인, 팔 인 캠페인 했을 때도 십성이만 노린 건 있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그렇지. 레포데 제작자 레포데 제작자가 십성님을 싫어하는 거 아닐까요?
자, 팀킬은 누가 일 등일까?
그런가요?
어우야, 팀킬 압도적.
꼽냐?
오히려, 오히려 시성님이 삼, 삼인 게 더 웃기네.
꼽냐? 꼽니? 집에야.
아니요, 저는 꼽을 리가 없습니다.
죽구전이야.
저는 유턴을 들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단지 너를 쐈을 뿐이야.